에스겔 3장은 에스겔이 하나님께로부터 소명을 받는 내용입니다. 에스겔 선지자의 소명은 1장부터 3장까지 계속됩니다. 에스겔은 2장에서 패역하여 마음이 굳어져 버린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의 사명을 받았습니다. 에스겔은 3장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부르심의 말씀을 듣습니다. 16절과 17절의 말씀입니다. 7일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에스겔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다. 파수꾼의 역할이 무엇입니까? 파수꾼은 도시나 마을, 성이나 진지에서 적의 공격을 미리 감지하여 알리는 역할을 하는 사람입니다. 특히 밤이면 파수꾼의 역할은 더욱 중요합니다. 파수꾼이 제대로 자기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게 될 때에는 군대 전체가 위험과 패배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전쟁 중에 파수꾼이 졸거나 자기의 자리를 지키지 못할 때는 중형을 받거나 사형에 처해지기도 합니다. 파수꾼인 에스겔이 자신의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지 않을 경우 이스라엘 백성이 당하게 될 위험의 책임이 에스겔에게 돌아가게 될 것이라고 엄중하게 말씀하십니다. 18절과 19절의 말씀입니다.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으리라 할 때에 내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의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핏값을 네 손에서 찾을 것이고 내가 악인을 깨우치되 그가 그의 악한 마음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지 아니하면 그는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너는 네 생명을 보존하리라. 결국 파수꾼의 책임은 위험을 알리고 경고의 메시지를 전하는 데 있습니다. 따라서 그 말을 듣고 사람들이 위험을 피하느냐는 차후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18절과 19절의 죽음과 심판의 메시지를 듣고도 돌이키지 않는 자는 스스로 그 책임이 있지만 만약 그 사람이 위험의 메시지를 듣지 못하고 죽게 되면 그 책임을 파수꾼에게 묻겠다고 경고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이 시대의 파수꾼으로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속해 있는 가정과 직장, 학교에서 죄악을 경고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생명의 메시지를 전하여 사람들을 구원하는 파수꾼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부르실 때 인자야라고 반복하여 부르고 계십니다.
1장과 2장을 비롯하여 오늘 3장에서도 1절, 3절, 4절 그리고 10절, 17절, 25절에 6번에 걸쳐 인자야라고 하며 부르고 있습니다. 인자라는 말은 사람의 아들이라는 뜻으로 인간의 연약함을 강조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흙으로 빚어져서 흙으로 돌아갈 피조물임을 인지시켜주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렇다면 사람의 아들, 아무것도 아닌 인자에 불과한 에스겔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의 대언자요, 이스라엘의 파수꾼이 될 수 있습니까? 먼저 24절의 말씀입니다. 주의 영이 내게 임하사 나를 일으켜 내 발로 세우시고. 24절에서 하나님은 그에게 성령을 부어주셨습니다. 성령이 인자인 에스겔을 사명자로 변화시킵니다. 곤고하고 가련하고 가난하고 눈멀고 벌거벗은 존재, 바로 인자인 에스겔을 성령이 사명자로 세우십니다. 가련한 우리 인생을 성령이 일으키십니다. 쓸모없고 가난하고 벌거벗은 우리 존재를 성령이 일으키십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쓸모없는 사람의 아들이 사명자로 일으켜 세워집니다. 두 번째로 1절의 말씀입니다. 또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발견한 것을 먹으라. 너는 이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라 하시기로. 인자인 에스겔이 사명자로 변화되는 것은 바로 그가 말씀을 먹었기 때문입니다. 그가 단지 말씀을 들었다가 아니라 먹었다입니다. 왜 먹으라고 하셨습니까? 말씀은 단지 귀로 들어왔다가 곧 생각에서 사라져버리는 것이 아니라 입으로 그 맛을 보고 내 속을 채우고 배와 창자에서 소화가 되어 내 삶의 일부분이 되는 것입니다. 말씀이 내 삶과 인생의 일부분이 되는 과정이 있어야 함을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말씀을 단지 듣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소화되고 내 몸의 일부분이 되는 과정이 있어야 함을 오늘 에스겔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절에 내가 입을 벌리니 그가 그 두루마리를 내게 먹이시며 마치 배고파 어쩔 줄 모르는 아이에게 밥을 먹여주듯이 말씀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는 인생에게 하나님은 친히 먹여주고 계십니다. 말씀이 내 삶으로 채워가는 과정이 있으므로 사명자로 세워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22절과 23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거기에서 내게 임하시고 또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들로 나아가라. 내가 거기서 너와 말하리라 하시기로 내가 일어나 들로 나아가니 여호와의 영광이 거기에 머물렀는데 내가 전에 그발 강가에서 보던 영광과 같은지라. 하나님은 에스겔을 들판으로 초대하셨는데 에스겔을 초대하신 그 들판에 하나님의 영광이 머물게 된 것입니다. 진정한 영적 교제의 장으로 에스겔을 초대하셨습니다.
하나님과의 교제의 장, 들판에서의 시간을 통해서 에스겔은 사명자로 변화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가장 암울한 시기에 포로로 잡혀가 이방인의 땅에서 소망 없이 살아가던 사람의 아들 인자라 불리는 에스겔을 사명자로 부르셨습니다. 에스겔을 사명자로 부르시는 하나님은 어두운 이 시대 속에서 우리를 파수꾼으로 부르십니다. 우리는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파수꾼이 되어 죄의 잠에 자고 있는 그들의 눈을 열게 만들고 죽음의 늪에 빠져 있는 그들에게 사망의 자리에서 일어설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 시대의 파수꾼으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우리도 단지 흙으로 돌아갈 인자에 불과했던 우리를 주의 성령에 의해, 주의 말씀에 의해, 주님의 영광에 임하여 주님과 만나는 교제에 의해 우리는 이 사명을 완수할 수 있습니다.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는 성령을 힘입어 단지 말씀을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새겨 우리의 삶으로 체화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들판으로 부르셔서 우리와 함께 머무르기를 원하시는 주님과 함께 교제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